안녕하세요. 허스키 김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오후 열 시 십오 분입니다. 예, 현재 장기 투자를 하는, 예, 동원수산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데, 어, 음, 어, 요즘 어떤 마음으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. 어, 그, 그러니까 동원수산에서 이 삼만 원은 먹기 힘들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어요. 예, 이거는, 예, 이건 먹기 힘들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, 지금 먹을 수 있는 구간은 결국에는 요, 예, 요 박스라고 보고 있거든요. 박스. 그래서 여기 만 칠천 원대, 만 칠천 원대하고 여기 육천 원대, 예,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 요 사이를, 어, 공략할 수 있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음, 그래서 이렇게 모아가는 거죠. 예. 예? 뭐 예를 들어서, 예. 만약 뭐 여기서 매수했다 그러면은, 예, 계속 모아가는 거예요. 이렇게. 예, 만 원 이하에서, 만 원 이하에서 계속 매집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매집을 하다 보면 뭐 육, 칠 년 뒤, 예, 만 칠천 원 한번 찍으면 두 배. 그래서 뭐 일 년에 삼, 뭐 삼백만 원씩 들어간다 그러면은 한 뭐, 어, 뭐 육, 육 년이면 육, 삼, 십팔, 천팔백만 원, 두 배, 삼천육백만 원. 예. 이런, 이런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예. 예, 두 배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을, 예, 공략을 하는 걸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 깨끗한 나라 우선주였나? 깨끗한 나라였구나. 어, 예. 보시면 알겠지만 깨끗한 나라도 보면, 예, 여기에 만 이천 원. 와, 이건, 와, 음. 그래서 뭐 전고점 돌파 여기가 만 원. 그 다음에 매수한다면 대충 여기서 뭐 매수했다. 대충 여기서 매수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대충 뭐 사, 사, 오천 원에 매수해서 만 원에 파는 거. 예, 요런, 요런 박스, 박스권 매매 요거. 예, 두 배를 목표로. 예, 요거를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요거를. 예, 두 배 정도. 예, 두 배 정도 목표로. 예, 그래서, 에, 이 기법은, 음, 음, 어떤 걸 보여드려야 되나, 덕성 같은 거 보면, 어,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박스권 매매는 요, 요렇게 요걸 먹는 거지, 예, 이거는 생각 안 하는 거예요. 이거는. 예, 예, 이거는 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야, 여기도 보면 박스가 막 거대하 여기까지 되네. 십삼 년, 이십 년. 박스권 돌파하는데 이십 년이 걸렸어, 덕성이. 예? 여기 도, 돌파하는데 이십 년이 걸렸단 말이야, 이 박스. 대충 칠천오백 원, 뭐 한 천 원, 천 원, 이천 원, 칠천오백 원. 예, 돌파하는데 이십 년이 걸렸단 말이야, 이십 년. 그래서 이 박스권이 돌파를, 아, 노리기는 힘들 것 같고, 예, 장기 투자로 그냥 두 배를, 예, 두 배를 목표로 하는 거예요, 두 배로. 두 배 정도로 목표로 하면 박스권 매매가 될 것 같더라고. 두 배 약간 안 되더라도, 예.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쯤 매도하는 거. 예. 요걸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요거. 예, 배당을 주면 좋고, 예, 될 수 있어요. 배당 주는 종목으로. 예, 요거 장기 투자, 예, 요 정도에서 자, 어떤 가격 이하에서 계속 매집을 한 다음에, 예, 두 배 찍는 순간, 예, 매도. 예, 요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, 근데 이제, 어, 뭐, 지수가, 예, 뭐, 지수가 막, 뭐, 예, 지수가 막 뭐, 미친 듯이 날아가는 이런 장이라면, 예, 어, 돌파 가능성을 두고 이렇게 하겠지만, 그렇지 않고 뭐, 이, 예, 뭐 이런, 이런, 이런 장이라면, 지수도 박스권 장세라면, 예, 예, 이런 박스권 매매, 예, 박스 하단부 매수해서 물타기하고 계속 모아가서 박스권 상단부 정도에 파는 거예요. 두 배 정도 노리고. 예, 요거를 지금, 예, 계속 생각을 해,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욕심을 안 부리는 걸로. 예, 어차피 지수가 그렇게 좋은 흐름이 앞으로는 안 나오게, 몇 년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, 몇 년이요. 예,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년이 안 좋을 것 같기 때문에, 예, 요런 매매를, 예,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. 예, 뭐 만 이천 원에도 팔 수 있는데, 예, 요거는 이제 나스닥 보고, 예, 흐름 보고, 예, 판단을 하, 판단하겠습니다. 예, 요거. 예, 요게 한, 예, 지금 또 생각하고 있는, 예, 동원수산, 예, 장기투자 매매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